삼강엠앤티는 지금 가격에서 밑으로 흔들면 저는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꼭 사시라고 매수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금 시장의 지수가 뻥뻥 뻥뻥 갈만한 시황이 아니니까 지수가 위로 막히고 아래로도 막힌 박스권이라면 철저하게 종목 장세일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은 삼강엠앤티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이렇게 오늘도 음봉 마감하면서 심리를 흔들고 있지만 또 올라가면 좋아 보이는 게 사람 심리거든요. 이 종목은 지금 주가만 못 올라가고 있을 뿐이지 산업과 종목으로 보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물론 사람들이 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저는 모아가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게 친환경 섹터이고, 지금 2차전지 수급들이 강하잖아요. 2차전지도 친환경이고 실적이 성장하는 쪽이라 삼강엠앤티랑 결이 맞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시장에 돈이 많지 않아서 좋은 종목들을 한 번에 끌어올릴 힘이 없어서 그렇지, 결국 돈은 좋은 쪽으로 돌고 돈다고 했을 때 삼강엠앤티도 친환경이고 작년부터 실적도 점프했고, 물론 이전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지금은 좀 쉬고 있지만 스크래치가 날 만한 대외 환경이나 종목의 개별 악재만 아니라면 수급 선택을 못 받을 이유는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차트에서 주봉을 보면 지금의 위치에서 캔들 심리가 이렇게 박스로 나눠져 있는데, 현재 박스 하단이 18,400원인데요. 여기가 무너지면 사실 15,400원까지 열려 있어요. 그런데 그건 무너지면이라고 가정을 하는 거고, 이전에 여기 산봉우리 찍고 하락 심리를 살짝 이렇게 벗어난 상태거든요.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18,400원을 깨지 않으면 반등이 한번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한 번의 반등으로 생각했는데 수급이 세게 붙으면 괜찮은 수익도 볼 수는 있거든요. 일봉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주봉에선 박스 하단을 18,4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19,800원 일봉에선 19,400원 구간에서 그 지지를 받아주는 게 흐름은 좋아 보이고요. 여기가 깨진다면 18,400원, 그리고 이전의 바닥인 17,900원을 열어놓고 보셔야겠죠. 하지만 19,400원 위쪽에서 돌려 세운다면 가격적으로는 저는 24,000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의견을 드리고요. 예, 여기 박스 24,000원 부분까지 올라와서 저항받고 밀리더라도 약간의 저항받고 다시 돌파하는 흐름으로 갔을 땐 저는 25,000원과 27,000원까지 가격 의견 드려보겠습니다.